인생과 양파. 인생은 양파와 같다. 한 번에 한 꺼풀씩 벗기다 보면 눈물이 나온다. 칼 샌드버그. 지금부터 읽어드리는 내용은 매일 읽는 긍정의 한 줄이라는 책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 올릴 때마다 몇 가지 내용으로 소개를 해드리려 합니다. 바쁘고 지친 하루를 마감하며 휴식을 취할 때 들으면 마음과 몸이 평온해질 수 있다고 믿고 편한 마음으로 즐겨주세요. 잘 될 거야. 삶이 고달파질 때면 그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에 빠지고 만다. 물론 시간이 해결해준 일도 있겠지만 상황을 호전시키기 위해 분명 열심히 노력도 했다. 모든 일이 잘 해결되었다. 그러면 그 상황을 극복하여 원하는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일을 하기가 더욱 힘들어진다. 삶을 되돌아보면 분명 좋은 시절도 있었고 힘든 시절도 있었음을 알 수 있다. 우리는 힘든 시절을 잘 견뎌냈고 모든 일이 잘 해결되었다. 물론 시간이 해결해준 일도 있겠지만 상황을 호전시키기 위해 분명 열심히 노력도 했다. 소소한 일에 초연해지자. 수도꼭지가 고장나 물이 새고 양말을 짝짝이로 신고 외출을 하고 냉장고에 우유가 떨어지고 차 기름은 바닥이 나고 정원 잔디도 깎아줘야 하고 저녁 요리에 넣을 고기를 녹여야 하는데 깜박할 때가 있는가? 이런 소소한 일들이 쌓이고 쌓이면 하루가 엉망진창이 되어버린다. 그러나 그것에 연연하지 않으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항상 넓게 생각할 순 없지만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소소한 일을 바라볼 수는 있지 않을까? 그러면 소소한 일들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이에 휘둘리지 않고 여유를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자기 암시. 우리를 실의에 빠지게 하는 것은 어떤 사건이 아니라 그러한 사건에 대한 우리의 사고방식과 자세이다.
우리는 나쁜 일이 생겼을 때 그것이 잘 해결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기도 한다. 하지만 똑같은 상황에서 이런 낭패로군. 하지만 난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는 없지만 그 일에 대해 대처하는 자세는 달리 할 수 있다. 좀 더 멀리 바라보자. 우리는 자신보다 더 부유하고, 더 똑똑하고, 더 행복하고, 더 잘생기고, 더 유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한다. 예를 들면 이렇다. 그 부부처럼 좋은 집을 가지고 싶은데 나는 쥐뿔도 없어. 일을 좀 더 잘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나는 이만큼밖에 못해. 진정한 사랑을 찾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 그런데 자신을 부러워하는 사람들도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우리의 직업과 살고 있는 동네를 부러워하고 우리의 자유를 향유하길 갈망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들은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바라고 있다. 알고 보면 우리도 좋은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다.